안녕하세요. 이십 대 초반의 대학생입니다. 제가 고민거리가 하나 생겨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우선 제게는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학기 초부터 만난 같은 과 동기인데요.
빼야 돼. 야, 수진아, 빼야 돼. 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아, 이거 싸우면 네가 이겨.
아, 아야, 아야, 아야.
아니야, 잠깐만, 저기 잡아.
아, 아, 아야, 아야, 아야.
야, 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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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다. 아, 아야!
아, 아, 내가 빼라고 했잖아.
아, 아, 우리 팀 정글미도 안 나오고 뭐하냐.
이걸 남 탓을 한다고?
아, 아, 다 짜고 라면 하나 먹자.
야, 자기야, 나 승급전이야.
친구 같은 연인이라고 할까요? 취미부터 성격까지 죽이 잘 맞았던 터라 술자리에서도 강의실에서도 피씨방에서도 저희는 환상적인 케미를 선보였습니다. 그런데 환생의 커플인 저희에게 문제가 하나 있는데요.
자기야, 우리 쉬러 갈까?
지금?
응. 왜? 싫어?
아, 아니지. 아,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예약 앱을 켤 수가 없어. 충전 좀 하고 올까?
이상하게 여자친구를 보면 있던 성욕도 없어지며 현자가 되어버립니다. 마음속으로 온갖 상상을 하며 노력하지만 몸이 잘 반응하지 않아요. 그러던 어느 날 좁은 복도 옆을 그녀가 지나치는 순간 향긋한 냄새와 함께 몸이 반응해버렸습니다.
와.
섹시한 분위기라고나 할까요? 상상 속의 여성을 형상화하며 마치 그대로인 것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삼 차가 끝나고 집을 가려는데 아까 본 그녀가 제 옆에 서 있는 것이 아니겠어요? 저는 없던 용기를 짜내 말을 걸었습니다.
제가 원래 이런 사람은 아닌데 혹시 연락처 좀 알 수 있을까요?
그렇게 저는 두근거리는 가슴을 부여잡고 그녀의 번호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 이번에 추석에 내려가면 또 털릴 텐데 걱정이네.
아직 대학생인데 털릴 일이 있어?
어, 나 사촌 언니 한 명 있거든. 근데 이대 나오고 대기업 다녀가지고 뭐 연봉도 세고 뭐 그런가 봐.
에이, 너를 봐라. 그런 가족이 있다는 게 참 신기하다.
야, 뒤질래? 진짜 있거든?
아이, 농담이야, 자기야.
아, 또 안 믿는다, 안 믿는다. 야, 기다려. 내가 찾아줄게.
에이, 내가 너를 믿겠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봐봐, 사촌 언니. 완전 이쁘지?
사촌 언니?
응, 나 있다 했잖아.
운명의 장난일까요? 그날 운명처럼 만난 그녀가 여자친구의 사촌 언니라니요.
괜찮지 않아?
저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